안녕하십니까, 배현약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저희 약국에 이제 간혹 가다가 환자분들이 오시면, 어, 꼬맹이들, 아주 애기들, 그, 감기약을 좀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콧물약이라든지 또는 기침약이라든지 이런 감기약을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이제 연령대를 물어보죠. 연령대를 물어봐서 이십사 개월 미만이면은 이제 사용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 뭐 병원에서도 감기약 먹는데 왜 못 먹게 하느냐, 어, 뭐 이제 안, 어, 왜 안 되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곧잘 많이 있어요. 어, 이러한 경우에 이제 설명을 해드릴 때 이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이 이제 잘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의사 선생님 진료를 받고 나서 약을 복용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짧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 약간 좀, 어, 서로 간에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이십사 개월 미만의 아이가 감기약을 사용하면 왜 안 되느냐, 왜 감기약을 사용하지 않도록 되어 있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감기약들이 이렇게 보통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항히스타민제, 보통 뭐 해열 진통제, 그 다음에 뭐 충혈 제거제, 뭐 기침 가래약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애들 종합감기약에 많이 들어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항히스타민제는 거의 공통으로 들어있다 보면 되겠습니다. 항히스타민제의 경우에는 콧물이나 재채기, 가려움증 등의 증상을 완화시켜주기도 하지만 뿐만 아니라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차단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뭐 목감기가 있는 경우에도 특별히 알레르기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처방이 나오고 함-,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모든 종합감기약 또는 콧물감기약, 기침감기약 안에는 항히스타민제가 들어있기 마련입니다. 이 항히스타민제는 보통 이제 감기의 일 세대의 항히스타민제가 많이 사용되게 되는데요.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를 소아에 사용했을 때 졸음 증상을 유발하는 것 외에는 다른 효과가 좋은 것이 관찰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임상 데이터예요. 즉 어른들의 경우와 다르게 애들 같은 경우에 항히스타민제를 쓰면 그냥 애가 좀 졸려하는 거 말고는 다른 것들이 관찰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크게 유용성이 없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일 세 미만의 천식 있는 아이의 경우에는 이 분비물, 가래라든지 이런 분비물의 배출을 원활하게 하지 않게 됨으로 인해서 오히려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들도 보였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이 어린 애들 같은 경우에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했을 때 유용성보다는 오히려 유해성이 더 높다라고 하는 평가가 내려졌다는 거죠. 어, 이십사 개월 미만 아이들에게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하지 않도록, 의사 처방 없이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은 이러한 효과가 불분명한 부분뿐만이 아니라 부작용의 면에서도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콧물, 코막힘이나 가래 등을 없앨 수 있는 비충혈 제거제는 어떨까요? 비충혈 제거제는 코에 뿌리는 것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경구로 복용해서 전신작용을 나타나게 하는 것도 있죠. 슈도에페드린이라든지 이런 것이 이제 대표적인 것이 될 텐데요. 일 세 미만의 아이에게 비강 내 비충혈 제제, 이게 뭐 오트리빈 같은 거 말하는 겁니다. 코에 뿌리는 제제들을 사용하게 되면 호흡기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임상 데이터예요. 육 개월 미만 영아의 경우에는 반동성 충혈로 오히려 코막힘이 심해지더라. 어, 코 안에 뿌렸을 때 점막이 일시적으로 수축하지만 반동성으로 더 많이 부어오르기 때문에 코막힘이 더 심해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특히나 비충혈 제거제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사용했을 때 이게 콩이, 코가 뻥 뚫어지는 느낌 때문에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럴 때 오히려 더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경향들을 보이기 때문에 사실 주의가 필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복용하는 약물의 경우에는 흥분이나 불면, 가슴 두근거림, 그리고 비강 건조 등의 부작용들이 유발될 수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역시 충혈 제거제, 비강 충혈 제거제 역시 코막힘이나 가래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되지만 웬만하면 쓰지 않는 것이 더 유용할 것 같다라는 것이 결국 결론이라는 겁니다. 기침을 완화시켜주는 진해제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기침이 덜 나게 해서 우리가 목감기라든지 이럴 때 흔히 많이 쓰게 되는데요. 소아에게 진해제를 복용시켰을 경우에 기침 억제 효과에 대한 뚜렷한 근거가 없었다가 결국은 임상 데이터였고요. 종합감기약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전형적인 이제 그 종합적인 증상을 다 완화시키기 위한 뭐 콧물, 기침, 가래증 말씀드렸던 항히스타민제나 그 다음에 진해제, 그다음 슈도에페드린 같은 충혈 제거제, 해열 진통제까지 다 들어가 있는 이러한 제제들은 결과가 어땠을까요? 소아에서 종합감기약과 위약을 임상 실험한 결과 종합감기약이 위약보다 두 시간 이내에 잠드는 것 외에는 감기를 낫게 하는 특별한 효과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임상 결과였습니다. 즉 사실 항히스타민제가 졸린 느낌을 느끼게 하는 것 외에는 다른 효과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상 결론이었던 것처럼 여기에도 항히스타민제가 가장 중요한 효과를 보였다고 볼 수 있겠고, 그것이 잠을 자게 만들었기 때문에 두 시간 이내에 좀 더 빨리 자는 것 외에는 별다른 게 없었다. 물론 잠을 충분하게 자게 된다면 감기에 낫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겠지만 사실 그런 효과만 가지고 종합감기약을 먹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이죠. 어, 부작용 면에서는 오히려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나오는 것처럼 이천사 년, 이천오 년, 이 년 동안 미국에서 이 세 미만의 소아 천오백십구 명이 종합감기약과 관련된 부작용으로 응급실에 내원했다는 겁니다. 어, 집에서 이제 각자 그냥 알아서 보호자가 판단해서 먹였던 종합감기약이 용량이 초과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용량을 잘못 해서 먹이는 경우에도 부작용이 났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부작용이 생겼다는 거죠. 십이 개월 미만의 소아에서 종합감기약과 관련된 사망에 관련된 조사가 시행됐는데 이천오 년 한 해에 육 개월 미만의 소아 세 명이, 세 명 사망이 감기약과 연관되어 있음이 확인됐다. 어, 사망한 영아들은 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였고 세 명 모두 혈청 검사에서 슈도에페드린 농도가 굉장히 높게 나왔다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즉 많은 양을 보호자가 먹였다는 것이 되겠죠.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이천육 년 자료 분석에 따르면 육 세 미만의 소아에게서 종합감기약 복용 후 사망 관련성이 있는 경우가 백이십삼 건에 다다랐고 대부분 이 세 미만 소아에서 발생했다는 겁니다. 즉 사망에 이르지 않더라도 경련이나 환각, 그리고 심혈관계 이상이나 호흡곤란과 같은 심각한 부작용 보고가 수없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앞서 보았던 다양한 효과들을 가지고 있는 효과군에서 특별한 효과가 발견되지 않았고 부작용 면에서는 좀 더 심각한 부작용이 발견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 세 미만의 소아의 경우 가정상비약으로 감기약을 복용하는 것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근거가 부족한데 오히려 건강에는 위협적인 요소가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더 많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소아과 전문의 진단 없이 증상 완화제를 복용하는 것이 권장할 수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이천칠 년 이 세 미만의 소아에게는 일반 감기약을, 어, 감기약 치료제를 이제 판매하지 않도록 규정을 변경한 거였는데요. 우리나라도 역시 에프디에이 규정에 맞춰서 허가사항을 변경해서 이 세 미만의 아이에게는 종합감기약이나 또는 콧물 이러한 감기약류를, 감기약 증상 완화제죠. 증상 완화제류를 판매하지 않도록 규정이 변경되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호자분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애들에게 먹는 종합감기약, 우리가 병원에 가면 다 처방을 받는데 왜, 어, 그냥 가정상비약으로는 먹지 못하게 하느냐. 성분 자체가 아이에게 감기 증상이 있을 때 특별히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문제고, 결국은 이러한 제제를 임의적으로 사용했을 때 오히려 소아에게 유해성이 더 높을 수 있다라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미만의 아이의 경우에는 어, 우리가 소아과에 방문하셔서 소아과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서 실제로 증상 완화제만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또는 뭐 기관지 확장제를 써야 하는지, 상황에 따라서 세균 감염에 의한 증상으로 인한 뭐 항생제를 사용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판단을 받고 거기에 적정량, 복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간 간격이라든지 약물을 복용하고 난 다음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충분하게 약국에서 어, 들으시고 난 다음에 아이에게 복용시켜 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상비약으로도 쓸 수 없기 때문에 조제약을 받아서 가신 경우에 집에 보관해 놓으셨다가 비슷한 증상이 있다고 해서 그 약을 먹이시는 것은 당연히 안 됩니다. 가루약이라든지 물약 이러한 것들은 보관기간이 길지 않을 뿐더러 사실상 유익성보다는 유해성이 더 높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때문에 만약에 처방을 받아가신 이러한 아이, 아이에게 사용하는 약물의 경우에는 해당 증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것을 반드시 폐기해 주도록 하시는 것이 아이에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다. 물론 여기에는 해열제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해열제는 당연히 열이 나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긴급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어, 이 세 미만의 소아에게 종합감기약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이것은 임의적으로 판단해서 보호자가 self medication 할 수 없는 부분이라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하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